골질이 안 좋은 상악동에 한 케이스만 한번 써보십시오.
제가 느끼는 가장 큰 장점은 고정이 잘 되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. 다른 픽스처에 비해서 특히 상악 같은 경우에 뼈가 약간 물른 경우에 그때 뭐 쉽게 고정 없고 이런 게 굉장히 좋고, 또 immediate 같은 거 할 때도 굉장히 좀 고정이 아쉬울 때가 있잖아요.
상악의 골질 안 좋을 때 한번 써봐라 라고 말씀하셨었는데 처음에는 뭐 달라봤자 뭐 크게 다를까 했는데 확실히 초기 고정이 뛰어납니다. 그래서 한 뭐 D2 이상 D3 bone 같은 경우 보통 저희가 4.5나 5를 심으려고 들어갔다가 이게 돌아버리면은 이제 한 사이즈 더 크게 크게 하다 보면은 저희가 원하는 임플란트가 아닌 상황이 될 수 있는데 딱 드릴링 시퀀스대로 해도 웬만하면은 그런 골질에서도 초기 고정이 나온다.
그쵸. 그쵸.
제 생각에는 이게 픽스처 디자인이 에이펙스 쪽에가 taper하고 중간에 스트레이트한 부분이 있고요. 위에 쪽이 다시 taper하게 이런 식으로 삼중 구조가 되어 있는데, 그리고 그 에이펙스 쪽에 셀프 커팅 력이 굉장히 강해서 뼈를 깎으면서 들어가면서 초기 고정을 얻는, 에이펙스 쪽에서 고정이 생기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. 골질이 안 좋은 상악동에 한 케이스만 한번 써보십시오. 진짜 만족하실 겁니다.